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난 한 주간 주님 안에서 평안하셨습니까? <clears throat> 하나님께서 오늘도 우리에게 꼭 필요한 은혜를 풍성하게 허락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 은혜에 힘입어서 한 주간 또 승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인간을 창조하실 때 음식을 먹어야 에너지를 얻고 그 에너지로 살아갈 수 있게 만드셨습니다. 인간의 기본 욕구에 식욕이 있는 것은 창조주의 의도입니다. 식욕은 열심히 살겠다는 그런 본능입니다. 그래서 대충 먹으면 인생도 대충 살게 됩니다. 잘 드셔야 합니다. 세상에서, 인류 역사상 세상에서 가장 유명한 저녁 식사는 뭘까요? 예, 오늘 본문에 등장하고 있는 예수님의 최후의 만찬입니다. 좋은 곳에서 좋은 사람들과 함께 좋은 음식을 먹고 있습니다. 최후의 만찬입니다. 맛있는 음식을 더 맛있게 먹을 수 있는 방법이 무엇일까요? 감사하면서 먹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두 번이나 감사 기도를 하셨습니다. 감사 기도를 통해서 열세 명은 맛있는 음식을 더 맛있게 드셨을 것이 틀림이 없습니다. 궁금한 것이 한 가지 있습니다. 이 최후의 만찬 식탁 위에 어떤 음식이 올려져 있었을까 궁금합니다. 레오나르도 다빈치가 그린 최후의 만찬, 그 그림 속에 있는 식탁에 어떤 음식이 올려져 있었을까요? 다빈치는 요리 전문사였습니다. 파격적이고 창의적인 요리를 많이 했는데 이것이 그 시대 사람들에게 통하진 않았어요. 그래서 손님들이나 식당 주인에게 늘 항의를 받았습니다. 스파게티가 대중 음식이 될 수 있었던 것도 이 다빈치의 영향이 상당히 컸습니다. 최후의 만찬 그림을 요청받은 후에 이 년 구 개월 만에 완성을 했는데 정작 그림을 그린 시간은 삼 개월 뿐이고 나머지 이 년 육 개월 동안에는 이 식탁 위에 어떤 음식을 올려 그릴까를 고민했다고 합니다. 그 결과 검둥오리, 삶은 달걀, 빵, 놀랍게도 장어 요리가 올라가 있습니다. 이 메뉴는 전적으로 다빈치 개인의 취향에 맞게 올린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이천 년 전 예수님의 최후의 만찬 식탁 위에 실제로 어떤 음식이 올라가 있었을까요? 성경이 없으니 알 수 없지만 이천십칠 년 이탈리아 초기 기독교 역사학자인 이 제네로스 우르치울가 이것을 연구해서 책으로 낸 내용이 있는데 거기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피스타치오, 그리고 허브, 호두 페이스트, 콩 스튜, 올리브 오일, 꿀, 말린 무화과, 빵과 그리고 포도주가 있었을 걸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어, 정말 풍성한 음식이 올라가 있는 겁니다. 무엇보다도 그 빵을 그 꿀에 찍어서 올리브 오일에 찍어서 먹었으니 얼마나 맛있었을까요? 어, 그러나 사실 예수님에게는 이 저녁 식사가 즐거울 수는 없었습니다. 즐거울 수 없는 식사 아니겠습니까? 내일 새벽이면 체포가 돼서 이제 모진 고난을 당하고 수치스럽게 십자가 위에서 죽으셔야만 합니다. 그걸 예수님은 지금 다 알고 준비하고 계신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은 지금 이 최후의 만찬을 제자들과 함께 지금 누리고 계신 것입니다. 어떻게 보면은 이제 육체가 큰 고난을 담당하기 위해서는 먼저 잘 먹어야 한다고 하는 이 창조주의 뜻을 누구보다도 예수님은 잘 알고 계셨기 때문이 아닐까 생각이 됩니다. 제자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수님의 고난과 함께 제자들도 이제 고난이 시작이 되는 거예요. 이제 이들이 당할 고난들 어떻게 감당할까? 이리 가운데 양을 보내는 것 같다고 하는 예수님의 심정, 이제 그들에게 마지막으로 예수님께서 잘 먹이시는 거예요. 그리고 앞으로 당할 고난들을 감당해내라고 격려해 주시는 그 마지막 만찬이었을 것입니다. 상식이지만 고난 중에는 잘 드셔야만 합니다. 만약에 여러분이 지금 어떤 모양의 어려움과 고난 속에 계시다면 당연히 식욕이 없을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잘 드셔야만 합니다. 항암 치료를 하고 있는 분들의 대부분이 식욕 부진으로 고통을 받습니다. 음식이 들어가질 않는 겁니다. 그래서 항암 치료하는 분들의 칠십 퍼센트가 영양실조에 걸려 있다고 합니다. 암과 싸워서 이기려면 참 쉬운 일이 아닙니다. 식욕이 없어서 밥 먹는 것도 고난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잘 드셔야만 합니다. 잘 드셔야 그 고난을 이겨낼 수 있기 때문입니다. 엘리야 선지자가 사역에 열매가 없어서 완전히 탈진했을 때 하나님께서 엘리야 선지자에게 요청한 것이 아주 의외이면서도 의미심장합니다. 엘리야에게, 지금 탈진한 그에게 더 기도해라, 예배의 자리로 나와라, 금식해라 그러지 아니하시고 하나님께서는 까마귀를 통해서 스테이크 고기를 갖다 주시면서 먹으라고 하셨습니다. 잘 먹어야 힘을 내서 또다시 사명을 감당할 수 있기 때문에 하나님이 해주신 조치였습니다. 사르밧이라고 하는 동네에 살고 있는 과부 집에 들어갑니다. 아주 가난한 집입니다. 엘리야 선지자가 그에게, 그녀에게 내가 먼저 먹어야겠으니 먹을 거 있으면 나에게 먼저 달라고 요청합니다. 이 과부는 마지막 음식을 아들과 함께 먹고 죽으려고 했는데 그것을 엘리야 선지자에게 줍니다. 엘리야 선지자는 그 음식을 먹고 자기가 먼저 힘을 낸 다음에 하나님께 기도하여 그 과부의 집에 필요한 모든 것을 풍성하게 채워주는 기적의 사건이 있습니다.
여러분, 고난 중에 우리가 해야 할 첫 번째는 잘 드시는 겁니다. 잘 드셔야 합니다. 마음이 힘들고 또 생각이 복잡하고 내 삶 속에 내가 도저히 감당할 수 없는 그런 힘겨운 삶의 무게가 있다 할지라도 식욕이 하나도 없어도 밥을 씹는 건지 모래알을 씹는 것인지 알 길이 없어도 드셔야만 합니다. 잘 드시고 힘을 내서 주님께서 걸어가신 십자가를 우리도 지고 우리의 삶의 골고다 언덕으로 올라갈 수 있고 그곳에서 끝내 승리할 수 있는 그 길을 절대 놓치지 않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어, 주일 아침이면 우리 목사님들과 전사님들이 새벽에 나와서 일 부 예배 드리고 이제 이 부, 삼 부 예배 또 중간중간에 계속해서 우리 교회 우리 성도님들을 섬기고 있습니다. 아침에 나올 때 아침도 못 드시고 나옵니다. 다들 못 먹고 나오는데 물론 교회에서 이제 빵을 사다 놓기는 하지만 늘 배고파요. 그래서 이런 기회에 여러분에게 한 가지 부탁드리는 거, 여러분 집에 혹시 맛있는 거 있으면 그거 오랫동안 챙겨두시면 다 버립니다. 그거 꼭 주일날 좀 아침에 좀 가져오셔서 사무실에 부목사님들 사무실에 좀 놔주시면 부목사님들과 전사님들이 아침에 그거 먹고 힘을 내서 또 맡겨진 사명을 더욱더 충성되게 해낼 수 있으라고 믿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 십오 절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십오 절 시작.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네, 십오 절입니다. 시작. 이르시되 내가 고난을 받기 전에 너희와 함께 이 유월절 먹기를 원하고 원하였노라. 예수님께서 이 마지막 만찬을 그냥 뭐, 뭐 너희들 하고 싶으면 하자 이게 아니에요. 예수님이 원해서 하는 거예요. 어떻게 해요? 원하고 원했습니다. 간절히 원했습니다. 아, 왜 그랬을까요? 이 최후의 만찬에 담겨져 있는 의미가 무엇일까요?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구약의 유월절을 완성시키기 위함이었습니다. 아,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종살이하며 고통받고 신음하는 소리를 하나님이 들으셨습니다. 그들을 구원해 주시기로 약속하셨습니다. 모세를 보내주십니다. 이제 내일이면 모세와 함께 애굽을 떠나게 됩니다. 그러니 그들이 모든 짐을 다 쌌을 거예요. 그때 하나님께서 이런 명령을 내리십니다. 각 집마다 숫양을 한 마리씩 잡아라. 그리고 그 피를 문설주에 바르고, 그 다음이 중요합니다. 그 양을 온 가족들이 먹어라. 먹되 남기지 말고 다 먹으라 그랬습니다.
여러분, 한 가족이 많아야, 아무리 많아야 뭐 한 열 명 아니겠어요? 적게는 한 네 명. 여러분, 그 식구가 순양 한 마리를 한 저녁에 다 먹는다는 것은 그 버거운 일입니다. 근데 하나님의 명령이에요. 남기지 말고 다 먹으라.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긴 광야의 여정을 출발합니다. 그들은 언제 끝날지 모르지만 하나님은 아세요. 사십 년 걸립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떠나기 전에 잘 먹이시는 거예요. 남기지 말고 다 먹어라. 이것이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한 사랑의 마음이셨습니다. 이것이 유월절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최대 명절입니다. 지금도 이 유월절을 지키고 있습니다. 이 유월절과 출애굽하는 사건은 온 인류의 구원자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예표하는 사건입니다. 앞으로 오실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렇게 오실 것이다, 그분이 오시면 이렇게 하실 것이다 라고 하는 예표가 그 유월절이고 출애굽의 사건이 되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어린 양처럼 죽으시고 온 인류는 그 예수 그리스도의 살과 피를 먹음으로 죄사함 받아 죄의 노예에서 해방되는 영적인 출애굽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십구 절 이십 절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십구 절 이십 절 시작. 또 떡을 가져 감사기도 하시고 떼어 그들에게 주시며 이르시되 이것은 너희를 위하여 주는 내 몸이라. 너희가 이를 행하여 나를 기념하라 하시고 저녁 먹은 후에 잔도 그와 같이 하여 이르시되 이 잔은 내 피로 세우는 새 언약이니 곧 너희를 위하여 붓는 것이니라. 자, 이렇게 하셔서 예수님께서는 유월절, 과거에 있었던 출애굽의 유월절을 예수 그리스도께서 친히 어린 양이 돼서 유월절의 사건을 완성하시는, 온 인류의 구원의 길을 완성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이 오늘 본문을 통해서 나타나고 있는 것입니다. 최후의 만찬은 구약의 유월절을 완성하는 하나님의 구속사적인 사건이었습니다. 자, 이 사건이 오늘 우리에게 주는 메시지가 무엇일까요? 우리는 어떻게 적용을 해야 될까요? 우리 성도는, 우리 성도들의 과거는 절대 과거로 끝나지 않습니다. 반드시 현재와 미래에 연결이 되어 완성이 됩니다. 우리의 과거가 어떤 모양이었든, 우리 과거에 어떤 상처와 어떤 아픔과 어떤 슬픔이 있었든, 우리가 얼마나 과거에 많이 준비했든 아니면 준비하지 못한 연약한 상태이든 중요하지 않습니다. 하나님께 선택받은 성도들의 삶의 과거는 그 상태로 끝나지 않습니다. 과거는 과거일 뿐이야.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우리의 과거는 현재 혹은 미래에 반드시 하나님의 뜻으로 완성이 될 것입니다.
구약의 어린 양은 죽음으로 끝났지만 예수 그리스도는 죽은 이후에 삼 일 만에 부활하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이 이천 년이 지난 오늘 우리들에게 약속이 되는 겁니다. 표징이 되는 것입니다. 과거에 어떤 아픔이 있었더라도, 어제까지 어떤 삶을 살았더라도 오늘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이 내게 임하면 그 능력으로 나는 다시 살아나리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약속입니다. 부활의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심으로 반드시 우리의 과거는, 우리의 아픔은, 우리의 상처는 그것으로 끝나지 않고 오늘 혹은 내일 미래 속에서 하나님의 뜻을 완성하는 작품으로 또 재료로 쓰임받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암송 구절 중에 열세 번째 로마서 팔 장 이십팔 절이 있습니다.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여기서 말하는 모든 것이 무엇입니까? 우리가 살아온 모든 삶을 말하는 거예요. 나의 모든 삶입니다. 과거의 삶입니다. 우리의 과거의 삶은 절대로 과거로 끝나지 않습니다. 반드시 부활의 능력으로 하나님의 뜻을 완성하는, 그래서 합력하여 선을 이루는 꼭 필요한 재료로 쓰임받게 될 줄로 믿습니다. 또 암송 십이 번에서는 시편 삼십칠 편 이십사 절의 말씀이 있습니다. 그는 넘어지나 아주 넘어지지 엎드려지지 아니함은 여호와께서 그의 손을 붙드심이로다. 우리 모두가 연약해서 넘어집니다. 어제도 넘어지고 계속해서 넘어질 겁니다. 그러나 아주 엎드러지지 아니함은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우리의 손을 붙잡고 일으켜 주시기 때문입니다. 과거에 우리가 무엇 때문에 넘어졌든 몇 번 넘어졌든 상관없습니다. 오늘 그리고 앞으로 부활하신 주님이 우리의 손을 붙잡고 일으켜 주실 것이니 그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는 하나님의 뜻이요, 반드시 저와 여러분 우리의 삶 속에 나타날 하나님의 약속인 줄로 믿습니다. 구약의 유월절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완성된 것처럼 믿는 성도들의, 하나님의 자녀들의 성도들의 과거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하나님의 뜻이 우리 삶 속에서 완성될 줄로 믿습니다. 이것이 부활 영성이요, 이것이 부활 신앙입니다. 어, 깨진 거울의 저주와 기적이라고 하는 동화 하나를 소개하겠습니다. 어, 주변 사람들에게 너무 예쁘다고 칭찬 듣는, 사랑받는 한 소녀가 있었습니다. 어느 날 어, 집에서 거울을 보는데 어, 자신의 얼굴이 안 이뻐 보이는 겁니다.
사람들의 칭찬과 사랑에 비해 충분히 예쁘지 않다고 생각한 그녀는, 소녀는 기분이 나빴습니다. 그래서 옆에 있는 조그마한 망치로 거울을 깨뜨렸습니다. 거울이 금이 가버렸습니다. 금이 간 그 거울에 비춰진 소녀, 자신의 얼굴을 보자 얼굴에 상처투성인 것처럼 보여서 더욱 못생기게 보입니다. 아, 사람들이 나에게 다 거짓말을 했구나 라고 생각을 한 그 소녀는 그때부터 불행해지기 시작했습니다. 그 거울을 갖다 버렸습니다. 어, 옆집에 동갑내기 소년이 하나 살고 있었는데 이 소년은 친구들로부터 못생겼다고 왕따를 당하는 소년이었습니다. 어느 날 지나가다가 우연히 그 버려진 깨진 거울을 쳐다보았는데 깜짝 놀랐습니다. 그 거울에 비춰진 자신의 얼굴이 꽤 괜찮아 보였기 때문입니다. 거울에 금이 간 그 금이 자신의 얼굴에 나타난, 얼굴에 있는 이런저런 흉터를 절묘하게 가려주었기 때문입니다. 너는 못나냐 라고 놀려대던 사람들의 말이 다 거짓말이었구나 생각한 그 소년은 그날부터 행복해졌습니다. 이 깨진 거울이 십자가 위에서 산산조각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몸이십니다. 자아가 살아있어서 하나님 없어도 살 수 있다고 생각하는, 그래서 자기는 꽤 괜찮다고 생각한 사람들에게는 이 예수님의 십자가 흉터가 불쾌하게 보일지 모르지만 상처로 가득 차 있고 나는 나를 스스로 구원할 수 없다, 하나님이 나를 구원해 주셔야 한다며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는 사람들에게는 누구든지 이 예수 그리스도의 산산조각난 몸의 흉터가 우리 자신의 모든 상처를 가려주는 부활의 은혜가 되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 모두는 과거의 상처가 있습니다. 우리 마음속에 금이 얼마나 많이 가 있는지 모릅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인하여 그 금을 다 가려주십니다. 마치 한 번도 상처받지 않은 사람처럼, 아픔이 없었던 사람처럼, 멀쩡한 것처럼, 나는 진짜 평생에 한 번도 괴로워 본 적이 없는 사람인 것처럼 부활의 예수 그리스도께서 산산조각난 그 몸으로 우리의 연약함을 가려주시고 치료해 주시고 회복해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렇게 우리 모두의 인생 속에 과거의 모든 금들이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로 인해서 가려지고 회복되는 줄로 믿습니다. 이것이 오늘 이 본문의 말씀 최후의 만찬이 우리에게 주는 영적인 축복입니다. 두 번째는 감사의 능력을 극대화시켜 누리라고 하는 메시지가 있습니다.
우리 모두는 감사의 능력을 잘 알고 있습니다. 감사의 능력은 크게 두 가지로 구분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안 좋은 것 앞에서 감사하면 좋아집니다. 두 번째는 좋은 것 앞에서 감사하면 더 좋아집니다. 오병이어 사건에서 예수님 손에 어린아이 도시락이 주어졌습니다. 아주 초라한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감사기도 하셨습니다. 그리고 다 먹이고 열두 광주리를 남기는 큰 기적을 일으키셨습니다. 오늘 이 본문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십자가를 앞에 두고 고난을 앞에 두고 예수님께서는 놀랍게도 감사 기도를 하시고 계십니다. 이렇게 예수님께서는 안 좋은 것 앞에서 감사 기도를 하셨고 그 모든 연약한 것을, 모든 고난을 하나님의 영광으로 바꾸어 나타내는 기적의 현장에 계셨습니다. 이것을 우리 모두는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힘들고 어려울 때마다 감사하려고 애쓰고 있습니다. 감사로 모든 안 좋은 것을 좋게 만들 수 있다고 하는 영적인 체험이 우리 모두에게 있고, 앞으로도 그런 삶을 저와 여러분 우리 모두가 감사로 살아갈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오늘 어떤 문제를 가지고 계십니까? 감사하십시오. 틀림없이 좋아질 것입니다. 반드시 좋아질 것입니다. 이 감사의 능력이 여러분 삶 가운데 나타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 감사의 능력이 좋은 것 앞에서 감사하기도 하면 더 좋아진다는 것입니다. 예루살렘에서 예수님께서 유월절을 보낼 수 있는 공간을 찾으셨는데 정말 기가 막히게 좋은 공간을 찾았습니다. 마가의 다락방입니다. 여러분, 이 마가의 다락방은 훗날 백이십 명의 성도들이 그곳에 모여요. 백이십 명이 들어갈 수 있는 큰 공간입니다. 쾌적한 공간입니다. 그렇게 큰 집이었으니 부잣집이죠. 이 부잣집에서 마련해, 마련해준 예수님과 열세 명을 위해서 마련해준 유월절의 만찬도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풍성한 식탁이었을 것입니다. 그리고 그 자리에는 삼 년 동안 동고동락한 스승님 예수님과 함께 열두 명의 제자들이 둘러 앉아있으니 너무 좋은 겁니다. 더 바랄 것이 없을 정도로 최고로 좋은 저녁 시간입니다. 여기에 예수님께서 감사를 더하십니다. 두 번이나 감사를 더하십니다. 그래서 역사에서 길이 길이 남는 명장면이 되는 겁니다. 역사에서 가장 유명한 저녁 식탁이 되는 것입니다. 좋은 것을 감사했더니 더 좋아지는 거예요. 풍성해지는 것입니다. 오늘 이것을 저와 여러분 우리 삶 속에 꼭 적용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렇게 적용하면 되겠습니다.
우리가 감사를 하는데 그 감사의 내용 속에 예수님이 들어가면 됩니다. 우리가 누리고 있는 모든 것들은 다 예수님 때문에 내가 누릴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이 아니고서는 이렇게 좋은 것을 나는 누릴 수 없습니다. 그것을 인정하고 여러분 삶 가운데 그 어떤 것, 좋은 사람이든 좋은 음식이든 아니면 좋은 여러분의 뭐 어떤 것이든 누린다면 이것은 예수님 때문이다 라고 생각하고 감사하시기 바랍니다. 틀림없이 여러분이 누리고 있는 그 좋은 것이 극대화되어 정말 내가 이렇게 축복받아도 되나, 내가 이렇게 기뻐해도 되나 할 만큼의 하나님 주시는 선물을 누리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요한계시록 삼 장 이십 절에 보면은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그와 더불어 먹고 그는 나와 더불어 먹으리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어, 누리는 모든 좋은 음식을 우리가 감사하면서 누린다는 것은 예수님과 함께 먹는 것을 의미하는 거예요. 여러분, 내가 좋은 것을 누린다는 것은 예수님과 함께 하는 겁니다. 내가 감사한다는 것은 예수님과 함께 한다는 것을 지금 인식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 예수님 때문에 좋은 것이 더 좋아지게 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예수님과 함께 먹는다 그랬잖아요. 내가 네게 들어가서 먹고 너는 나로 더불어 먹는다. 함께 먹는 겁니다. 그래서 좋은 것이 더 좋아지게 되는 것입니다. 또 반대로 여러분의 삶 가운데 삶에 힘들고 어려운 고난을 지금 직면하고 계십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은 잘 드셔야만 합니다. 드실 때 그 식탁에 예수님이 함께 계십니다. 예수님이 함께 여러분과 식사하십니다. 여러분은 고난 중에 있으니 식욕이 없을 겁니다. 밥맛도 없을 것입니다. 먹기 싫을 겁니다. 한 숟가락 떠고 그냥 내려놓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이 여러분 앞에서, 여러분 옆에서 함께 먹으려고 앉아서 여러분에게 응원해 주시는 겁니다. 더 먹어야 된다고, 더 드셔야 된다고, 한 숟가락만 더 먹으라고, 그래야 힘을 낼 수 있으니 힘내라고, 먹고 힘내라고 예수님께서 여러분의 식탁에 앉아서 함께 식사해 주고 계시다고 하는 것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 예수님을 생각하면서 감사하십시오. 한 숟가락 더 드실 수 있을 겁니다. 또 감사하십시오. 두 숟가락을 더 드실 수 있을 겁니다. 정말 먹기 싫지만 그래도 주님이 함께 응원해 주시니 먹을 수 있는 힘이 생길 것입니다. 그리고 그 음식은 여러분 안에 들어가서 여러분이 감당하고 해야 할 고난을 감당할 수 있는 힘으로 연결이 되어 마침내는 이겨낼 수 있는 승리의 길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인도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순례자가 길을 가다가 호랑이를 만났습니다. 순례자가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하나님, 저 호랑, 호랑이를 당장 쓰러뜨려 주셔서 제가 이 순례의 길을 완주하게 해주세요. 순례자의 기도를 들은 호랑이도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하나님, 일용할 양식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은 누구의 기도를 들으셨을까요? 호랑이의 기도를 들었습니다. 왜냐하면 감사 기도니까요. 하나님은 감사 기도를 기뻐하십니다. 이건 실화가 아닙니다. 그냥 유머입니다. 하나님은 감사 기도를 기뻐하세요. 감사를 통해서 역사하십니다. 예수님이 그 비밀을 이 만찬을 통해서 보여주신 거예요. 내일 죽는데 정말 한 숟가락도 먹고 싶지 않은 시간인데 감사 기도하면서 제자들과 함께 풍성한 최후의 만찬을 누리시고 그 힘으로 다음날 십자가를 지시고 골고다 언덕에 올라가시고 저와 여러분 우리를 위하여 죽으신 후에 삼 일 만에 부활하십니다. 욥이 고난당했을 때 밥맛이 뚝 떨어졌습니다. 그래서 그가 이렇게 고백합니다. 욥기서 삼 장 이십사 절에 보면 나는 음식 앞에서도 탄식하노라. 음식 앞에서 밥을 못 먹었다는 거예요. 먹어야 되는 줄 알지만 안 먹혀서 못 먹었다는 거예요. 오히려 탄식만 하고 원망만 했다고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이 욥처럼 음식 앞에서 탄식하면 안 됩니다. 아무리 힘들고 어려워도 잘 드셔야만 합니다. 고난이 크면 클수록 더 잘 드셔야 합니다. 식욕이 없어도 밥맛이 없어도 감사하면서 드시기 바랍니다. 틀림없이 여러분 식탁에 앉아 함께 식사하는 예수님께서 여러분이 잘 드실 수 있도록 해주실 것입니다. 그분과 함께 오늘의 이 마지막 식탁이 저와 여러분 우리의 삶 속에서는 고난 중에 매일매일 이어지는 주님과 함께하는 식탁이 되시기를, 그래서 감당해야 될 고난의 삶을, 우리에게 주어진 사명의 삶을 마침내 잘 완성하시는, 승리하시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